좋아 모두 잘 들어 이 모든 일은 한 사람 때문에 벌어진 일이야. 놈은 스스로에게 호의가 필요 없다는 걸 알려줬어. 우리의 우정에 냉담했고 그걸 아기로 되갚았어. 이대로 도는 안 돼. 어떻게 할 건데? 그래? 싸워야지. 싸는다고 어떤 식으로? 증명하는 거야. 놈이 틀렸다는 걸 그리고 우리가. 마음이 든 문제 다른 사람들까지 병들게 한다는 거야 마치 독이 퍼지는 그의 생각이 전염되고 있어 이대로 둬선 안돼이사맞아 아, 놈은 말한대로 이곳은 곤란을 가져왔어 그건 우리가 지켜온 가치를 뒤늦는 거야 Machii, teme, ca du 맞아, 바로 그거야. 그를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노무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야. 오히려 변한건 우리야. 우린 한때 그의 친구가 되어주려고 했었어. 하지만. 이제 누굴 찾아야 돼? 옥상. 어, 내일 밤 옥상으로 향하는 복도 에서 지팡이 소리가 들렸어. 나도 들었어. 좋아. 오늘 밤 모두 옥상으로 모여. 내일 아침이 되면 모든 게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을 거야. 어. 아. 응.